구단에서 신경 써주셔가지고 제 이름을 걸고 게임을 하는데 선수로서 기분 좋고 또 아무나 할 수 있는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준현이가 6살인가 7살 때 시구를 했었거든요. 그 이후로 두 번째인데 아들이랑 같은 야구장에서 그런 행사를 갖는다는 게 엄청 기분 좋고 또 아들들한테도 좋은 추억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오케이, 그렇게 던지면 되겠다. 오케이. 시구하러 올라간다. 시구 박준현 올라갔어. 자, 어떻게 해야 돼? 1루 쪽에 인사하고, 그 다음 3루 쪽에 인사 딱 하고, 그 다음 딱 던지는 거야. 오케이? 잘할 수 있지?
네.
시구 두 번째라서 안 떨리지?
네.
떨리는 것 같은데.
안 떨려요.
<laughs>
아버지, 화이팅!
박준현 화이팅!
오늘 박석민 데이니까
오늘 NC 박석민 짱으로 가겠습니다. NC 박석민 짱!
하나, 둘, 셋, 화이팅!
고맙습니다.
실시간으로 표출합니다.
어떤 선수가 되고 싶은지 궁금하네요. 네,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힘차게 우리 또 시구의 축하해준 박준현 군과 박서준 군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빠한테 또 받고.
팀 다이노스 하나의 심장을 깨워라.
하나, 둘, 시작.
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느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.
자, 오늘 박석민 선수 플레이어데이였는데 오늘 소감 어떠세요?
너무 아쉽습니다. 제가 쳤어야 되는데 죄송합니다. <laughs> 네.
어제 석점 홈런 때려냈잖아요, 그죠? 네. 먼저 마지막으로 팬 여러분께 이거 경매 좀 높은 가격에 낙찰시켜달라, 네, 한 말씀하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
네. 근데 뭐 가격이 뭐 비싼 게 아니라서 뭐 아무튼 비싸게 좀 사주세요. 네.
31만 원에 우리 박석민 선수 스파이크 낙찰됐습니다. 70만 원 낙찰됐습니다. 3, 2, 1, 130 낙찰. 뭘 바꿔줘요? 다른 색깔로 안 됩니다. 자, 마지막으로 한 말씀하고 우리 팬 여러분들께 좋은 말씀 한 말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좋은 곳에 서니까 경매 자주 참석해 주시고 예. NC 화이팅!
좋습니다.